이 나이 차이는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봐, 남자 여자. 보통 뭐 서너 살, 근데 요즘엔 또 뭐 나이 차이가 많은 커플도 많대. 열 살, 뭐 심지어는 뭐, 뭐 연예인 열여덟 살 차이 나는 연예인도 있고, 어, 어떨 것 같아?
그치, 그치. 음, 음. 나이 차이도 물론 뭐 현실적인 상황에서 분명히 존재하긴 하지.
음,
존재하긴 하는데 나이 차이보다는 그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인 것 같아.
개인이 중요하다.
그지? 왜냐면 우리가 얼만큼 더 잘 맞는지.
근데 내가 이혼 상담하다 보니까 이 나이 차이도 무시 못하는 게 나이 차이가 너무 나니까 이게 또 서로 안 맞고 심지어는 어떤 여성은 나이가 한 스무 살인가 많은 그러니까 거의 할아버지 그 재력가인데 만났는데 뭐 한참 얘기를 하다가 이제 슬쩍 나가면서 내가 물어봤어.
음, 음, 음.
아니 근데 어떻게 나이 차이가 많은 그런 재력가분을 만나게 됐어? 했더니 솔직하게 얘기하더라고. 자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돈 때문에 만났다고.
어, 그치, 그치.
이런 사람도 있는 것 같아.
더 중요한 건 아니 어쨌거나 그 두 사람이 얼만큼 잘 맞나.
음, 잘 만나. 그게 중요하다.
그리고 어떻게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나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만약에 그 남자보다 더 돈 많은 남자가 나타나면
더, 더 젊으면서도 젊은 남자가 나타날 수도 있잖아.
그니까 그러면 이게 관계가 깨지는 거니까.
어, 그러니까, 어.
그냥 관계의 중요성은 너와 나지. 그 중간에 뭐 돈이든 아니면 무슨 딜이든 뭐 이런 것들이 섞이면 어차피 결론은 헤어지는 게 정해져 있는 거니까.
음. 근데 조건 보고 만나. 예를 들어서 남자는 뭐 예쁜 여자, 젊고 예쁜 여자를 또 찾고, 여자는 나이가 많아도 좋으니까 돈 많은 남자를 찾고 이런 경우가 또 꽤 있거든.
그지 그지
그런 경우 나, 내가 보기에는 그런 경우에서 결혼까지 하면 그 오래 못 가더라고. 서로 조건 보고 결혼하면 조건 때문에 헤어진다고.
그지 그지. 그 영, 유명한 영화 대사 있잖아. 결국엔 파국이다. 그 조건이 사라지면 허무해지는 거니까.
어. 그러니까 허무해지는 거지.
뭐 예를 들어서 뭐 젊은 여자 만나는 거를 어린 여자 만나는 걸 선호한다고 쳐봐.
음, 음,
그랬는데 나이가 들면 이 여자는 이제 더 이상 젊지 않잖아.
음. 그렇지, 이제 나이가 많은데 또 다른 젊은 여자 찾겠지.
그러니까 또 다른 젊은 여자 찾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조건이나 이유가 먼저 앞에 붙게 되면 그거 자체로 결국엔 파국이다.
돈 많은 남자 만나면 뭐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돈을 못 벌면 또 이제 그 남자를 또 떠날 수도 있고.
그치? 그치?
음.
그러니까 뭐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어떤 매개체를 중간에 놓고 이렇게 관계를 형성하는 건 일, 비즈니스.
근데 우리가 처음에 만나면 이제 눈에 콩깍지 씌운다고 하잖아.
음,
이- 예를 들어서 여자, 여자가 어떤 남자를 이제 돈, 돈만 보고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꼬셔가지고 결혼하려고 하는 거야. 결혼까지 해서 이제 어떻게든 돈 좀 받아보려고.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그걸 알아야 되잖아.
그지, 그지.
그런 여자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이 여자가 나를 진짜 사랑하는지 아니면 돈 보고 접근하는지.
그때는 아주 요즘 현대에 좋은 방식들 있지.
어떤 뭐 프로필.
카톡 프로필이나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그 사람 그 사람이 나랑 있는 순간이 아닌 평소에 그 사람 모습을 보려고 많이 노력을 해봐야지.
어. 아, 아, 음, 음, 음,
왜냐면 나랑 만났을 때는 당연히 화장하고 이쁘게 옷 입고 뭐 얌전하게 행동할 거 아니야.
음, 음, 음. 뭐 좋아하고 사랑한다고 하겠지.
그지 그지. 근데 평소에 그 사람의 모습이 그게 아니라면 아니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찍은 사진도 있고 뭐 아니 뭐 이런 자연스러운 것들이 일상이 있는데 특정 주제만을 계속 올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. 예를 들면 뭐 명품, 뭐 비싼 데 가갖고 찍고.
명품, 맞아, 명품. 명품 좋아하는 여자 어떤 것 같아? 나는 좀 솔직히 글쎄.
아니 좋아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자기 능력으로 하는 거는 오케이지.
남자한테 계속 사달라고 그래, 명품을.
아이 그건 좀 그렇지.
그렇지.
응. 왜냐면 그 매개체가 있는 만남은 결론이 어쨌거나 좋지 않거든.
응.
요 매개체를 걷어버리면 관계의 끈이 끊어지니까.
음. 음. 그러니까 그 남자 입장에서는 그 여자친구가 계속 명품만 사달라고 하면은 그거는 조금 경계를 해봐야겠네.
경계가 아니라 빨리 정리해야지.
바로 정리해야 돼.
빨리 정리해야지.
<laughs> 어.
뒤도 돌아보지 마. 숨, 숨도 쉬지 마.
어.
바로 정리해야지.
바로 정리해야 돼.
오빠 망했어. 이렇게.
어.
<laughs> 오빠 망했어.
음.
어, 이제 네가 먹여 살려야 돼.
그 반대로 여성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나를 진짜로 사랑하는 거냐, 아니 나의 겉모습만 사랑하냐, 내가 지금 젊고 예뻐 이래서 여성 입장에서는.
음, 음, 음,
근데 이 남자는 아, 난 너의 뭐 성격을, 난 너의 내면을 좋아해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.
음,
여성 입장에서는 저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?
음. 그거는 그 남자들의 행동을 보면 돼. 응.
행동 어떻게?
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들이 운전할 때 평상시에 쓰는 말투들 있잖아.
어. 어.
갑자기 끼어드는 차가 있는데 막, 막 하고 막 욕하거나 뭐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막 계속 어, 하는 사람 있어. 어. 그런 사람 피해야 돼. 폭력적인 사람이야.
그지? 근데 나랑 있을 땐 괜찮은데 그런 모습이 일상생활에서 나왔다.
음.
그럼 거기도 마찬가지로 숨도 안 쉬고 돌아가야지.
음. 돌아가야 되고.
그러니까 평소의 모습을 많이 보려고 해야 돼. 나랑 만났을 때 나한테 잘하는 모습이 아니라 평소의 모습.
그리고 이건 또 이제 내밀한 질문일 수 있는데 아무래도 남자 여자 뭐 만나고 하면 뭐 아무래도 또 이제 잠자리도 갖고 스킨십도 이제 하게 되잖아. 근데 스킨십이 또 잘 맞는 경우도 있고 안 맞는 경우가 있어.
음, 음.
어. 그러면 안 맞는 경우는 사실 그 관계를 이어, 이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까?
다음 시간에 할 거야?
아, 다음 시간에 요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. 우리 잠깐 쉬었다 올게요.
네, 다음 시간에 봬요.